얘들아, 너네들 이제 원자력의 시대가 오고 있는데 원자력 대장주가 어떤 게 있는지 알고 있어? 돈 되는 정보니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최근 트럼프 형님이 무슨 얘기를 꺼냈냐면 이제부터 원자력 발전소 팍팍 지을 거야. 원자력 시대 개막이다. 이렇게 선포했단 말이야. 그러면서 트럼프 형님이 이번에 행정명령까지 내리면서 그러면서 돈과 정책을 팍팍 밀어주면서 2050년까지 미국 원자력 발전 용량을 4배로 늘린다고 했어. 그런데 트럼프 형님이 왜 이렇게 원자력에 집중하는 걸까? 첫째, 전력 수요가 미친 듯이 늘어나고 있어. AI, 전기차, 데이터 센터 이런 거 다 전기 먹는 하마들이야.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형님이 뭐라고 했냐면 AI가 너무 똑똑해져서 전기를 너무 많이 먹는다. 내년 중반부터 전기 부족할 거다 라고 경고했어. 그런데 이 전기를 태양광, 풍력만으로 돌리기에는 날씨에 따라 너무 다르기 때문에 안정적인 전력 공급원인 원자력이 다시 주목받는 거야. 둘째, 미국이 중국과 러시아한테 원전 시장을 뺏겨서 열받았어. 쉽게 말해 세계 원자력 발전소를 최근 몇 년간 다 중국이랑 러시아가 지어줬단 말이지. 미국이 뒤늦게 어라, 이거 큰일 났네. 이대로 뒀다간 원자력 시장 다 뺏기겠다 하면서 정신 차린 거야. 그래서 미국이 뭘 하냐고? SMR이라고 작은 원전을 개발하고 있어. 작고 안전하니까 미국은 이걸로 전 세계에 원전을 쭉 깔려고 하는 거지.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전기 수요로 인하여 원자력이 주목받고 있어. 그렇다면 우리가 적어도 원자력 대장주가 무엇인지는 알고 있어야 돈 벌 기회를 잡을 수 있겠지. 첫째, 컨스텔레이션 에너지야. 전체 원전 운영 대장주로 미국 최대 원자력 발전 기업이야. 둘째, 카메코야. 우라늄 생산 대장주로 세계 최대의 우라늄 생산 업체라고 볼 수 있어. 셋째, 듀크 에너지야. 전통 원전 유틸리티 대장주로 미국 최대 규모의 전력 유틸리티 기업 중에 하나야. 넷째, 뉴스케일 파워야. SMR 소형 모듈 원전 기술 대장주로 정확히 말하면 대장주라기보다는 미래 대상 기대주에 가까워. 정책 수혜 기대감은 크지만 아직 매출 규모나 실적은 불안정하니 참고해. 다섯째, URA야. 원자력 산업 ETF 대장주야. 우라늄 관련 상장사들을 담고 있는 대표 ETF이고 원자력 테마 전체를 묶은 ETF에 투자하고 싶은 투자자들에게 인기야. 삼촌이 이렇게 돈 되는 정보를 쉽고 재미있게 자주 정리해줄 테니까 경제삼촌 구독하고 1분만 투자해서 다 같이 부자 되자.